자, 이번 시간에 저 랩지노믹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랩지노믹스 관련해가지고 무료 추천인가요? 드린 바가 있었고, 이제 22평 돌파 마감이 좀 나오면서 기존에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던 부분들을 이제 타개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22평 돌파 마감이 강하게 나오면 이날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기존에 돌파가 나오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이제 돌파 마감이 나오면 turnaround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고, 여차하면 뭐 초입 신호가 될 수도 있다, 그렇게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이게 무료 추천이었는지 유료였는지 정확히는 기억이 좀 안 납니다. 어쨌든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고요. 관련해가지고 그럼 과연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될지, 또 얼마나 갈 수 있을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랩지노믹스 되겠습니다. 유전자 검사 전문 기업이 되겠고요. DNA 칩, 또 취약, 증후군 등등 관련해가지고 연구를 활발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시총이 2천억대가 넘어가고 있고요. 2002년도 설립해서 13년도 최초 상장된 기업입니다. 14년도에 이제 코스닥 시장으로 이전 상장한 부분이고요. 매출액 보시면 330억대, 이건 19년도 연결재무제표를 기준으로 합니다. 오늘 이슈가 되는 부분은 보시면 이제 진단키트 관련 공급계약 관련 부분이 있고, 또 항암신약 개발업체 투자 소식에 이틀째 급등 중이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이슈가 좀 뻔하고 그렇게 큰 이슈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유독 20%대 또 어제 급등했던 요인은 결국에는 이 장기 차트에서 저희가 해답을 좀 찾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주가는 뭐 6만원까지도 한번 탈환을 도전해 봤었는데 돌파하지 못하면서 지속적으로 좀 밀려왔고, 그 추세 속에서 이제 turnaround 타이밍을 보던 찰나 어제 22평 돌파 마감이 나왔고, 오늘은 62평 돌파 마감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turnaround의 타이밍으로서는 저희가 뭐 딱히 뭐 변명의 여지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이제 62평 돌파 마감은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살펴보시게 되면 22평에 대해서 뭐 장중에 터치는 굉장히 좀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돌파 마감이 나오지 못해 왔었거든요. 그런 측면 감안했을 때 바닥을 다지는 신호로서의 의미는 굉장히 강력하다 볼 수 있겠고요. 다만 제가 좀 관강할 수 없는 부분이 저점이 13,500대였습니다. 근데 현재 19,000대예요. 그죠? 1.9만대인데 그럼 저점 대비 지금 두 배까지는 아니어도 뭐 70%, 60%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벌써.
그죠? 이만큼의 또 리스크는 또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이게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슈팅으로 우상향 지속 45각도 유지할지 아니면 쉬었다 갈지. 쉬었다 가면서 보통 이제 더블 차트를 좀 그리는 게 일반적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대응에 굉장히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상황에서는 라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가능하시면 되도록이면 단기 대응을 좀 이어주시면 좋겠는데 단기 대응 라인으로서 10분봉 차트를 기준으로 21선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슬아슬하게 종가 기준, 10분봉 종가 기준 이탈이 한 차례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요 지지 구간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라인 유지되면 상승 지금 깃발 추세 이런 부분이 유지가 된다면 계속 가는 거고요. 이탈하면 좀 쉬었다 갈 가능성이 높다. 그럼 신규든 추매든 폭락하게 된다면 그때 다 가능하고요. 지금 짧게 가실 분들은 11선 잡고 좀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특이사항 나오면 또 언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